이거 누르고 했잖아. 다 한 다음에 그 나중에 종료한 다음에 업로드 하면 돼.
음.
그 다음 다음 거 또 찍으면 돼.
아, 업로드?
그 업로드가 하면서 다시 이 쿼터가 또 찍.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초보였어.
이게 좋아. 그러니까 우리 실시간으로 하는 게 아니야. 실시간 할 필요 없어. 한 5분 늦게 올리면 돼, 차라리. 그러면 바로바로 되니까.
진규야, 동훈아. <clears throat> 어차피 니네 둘이 top 많이 쓰잖아. 서준이까지. 동훈이까지 와봐. 동훈이까지. top에 있는 사람이 주면은 그냥 생각하지 말고 반대쪽으로 빠져. 반대쪽으로 빠져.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사람이 채우게. 반대로 공 안 받는 사람이. 보통은 공 안 받는 사람 쪽 가서 스크린 걸고 빠지고 사이드로 빠지고. 그쵸.
그렇죠. 아, 근데 무릎 아파. 아씨.
야, 뛰지도 않는데 무릎 양보 가세요.
아, 양반다리 못해. 아, 무릎 아파서.
양성이 해설 좀 웃긴데 일로 할래? 이 쿼터?
2쿼터, 1쿼터 삭제된 관계로 2쿼터 이번에 좀 집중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오랜만에 해설진에 복귀해 보겠습니다.
아, 해설의 최양성 군.
예.
리바운드 이서준 좋았죠.
서준이도 드리블 능력이 있죠?
예, 아, 리바운드 좋았어요.
리바운드 좋았어요.
자, 주고 한번 내려가야죠. 반대로 가야죠.
좋은 기회인데, 잘 살피고, 오, 잘 살폈는데
아쉬워요.
좋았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가운데 채워주시고.
달립니다, 달립니다. 과연,
이게 유로 스텝이에요.
아, 오, 나이스 스텝인데.
아우.
나이스 스텝이었는데, 나이스 스텝. 나이스입니다. 예.
그렇죠, 다시 도죠.
자, 세팅하시고요. 상대편 2, 3.
지금 하이가 둘이에요. 하이가 둘.
그렇죠. 괜찮아요, 이거.
좋습니다. 지금 하이
아, 엉켰어요.
없어요.
엉켰어요.
다시 빼고.
투입하고 픽 가고, 자, 45도 이진규 지금 좋아하는 지점이죠.
나가. 사이드로 나가.
아, 역시 한 골.
아,
아, 폼이 많이 좋습니다.
뒷선도 페이크를 해줘야 되지만 앞선도 페이크를 해줘야 돼요.
최근에 서우회로 이적한 선수거든요.
정말요?
예, 역시 그 이적료가 상당했다고 소문이 있던데
아,
누구 얘기하시는 겁니까?
역시 그 이적료 다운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종료 얼마 갱신했죠?
이적료 저도 정확한 소식은 못 들었지만 대학부 기준은 그 정도면 아주 S급 가치였다고 그렇게
대우로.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한 얘기 들었습니다. 예, 예.
한마디 해도 될까요? 골값도 떨고 있네요.
요즘 저 선수가 그 여유 있게 하는 걸 넘어서 살짝 그 능구렁이처럼 하고 있어요.
서울에서 콩이랑 농구한대.
아주 좋습니다.
그럼요. 아, 이러다 곧 있으면 이목이 되겠어요.
그것도 이적이라고 볼 수 있다면.
예, 오늘도 이 운동하기 전에 서우에 운동하고 왔다고 또.
커트해 서준아. 주고 너 올라가. 그럼 진규가 가잖아. 반대로 흘러가.
같은 자리에 2초 이상 있지 않기.
36대 BGN의 김덕진.
지금 컷 흘러가.
아.
종현이 형 지금 좀 더 형.
36대 BGN의 김덕진. 좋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좀 더 넓혀도 돼. 좀 더. 거기 들어가지 마시고 거기.
저 선수도 체대가 아님에도 BGN 체대 동아리 들어갈 때 이적료가 또 상당했다는
계속 흘러가, 계속 흘러가.
좋으면 한번 자리 또 옮겨줘야죠.
소문이거든요.
서준이 오픈 하고
그렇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좀 좁죠?
드라이브 좋죠?
좁죠.
나이스 잡았다.
오.
턱 맞았다.
와우.
어쩔 수 없었다 이건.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안 불었어, 안 불었어.
끝까지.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잘
그렇죠?
잘 잡았어요.
가졌어, 잘 가졌어.
나쁘지 않아요.
다음 컷.
좋아요.
한 번 컷 해줘야죠. 한 명은 컷 해줘야죠.
한 명, 한 명, 한 명. 아, 서준이. 아, 서준이 커트했으면 좋았는데.
지금 저쪽인데.
아, 아쉽습니다, 서준이.
사실 지금 종유형 컷 이후에 진규가 오픈이었죠.
까비.
아, 까비, 까비.
아니도 컷을 좀 바꾸자.
자, 올라갔습니다. 아, 잘 나갔어요.
아, 까비. 아까 그 길 내가 좋아하던 길인데.
스트레칭 좀 해야겠다.
난 저거 좋은 잘 모르겠어. 사람들 많이 신긴 하는데 나는 잘 모르겠어.
어떤 거요?
코빅은 아니. 네.
나
Good, good, good.
컷하고 그쵸. 아, 괜찮아요.
그렇지.
어우, 아우, 좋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왼손 good, 왼손 good.
난 어떻게 제일 좋더라.
난 그냥 내가 신는 신발 신어.
아, 이것도 좋더라요.
응, 좋아 이거.
신으니까.
그렇지. 자, 오른쪽이 좀 많아요. 동민이 살짝 당겨줘, 살짝.
열렸어.
나머지 박스.
아, 박스.
박스 했어야죠. 종현이 또 박스 안 한다.
뭐지? 아, 라인.
라인이요, 라인.
자, 나쁘지 않았어요.
나이스. 잘 뺐어요.
좋았어요.
덕진 리바운드 나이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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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공격이야. 계속 공격, 계속 공격.
Good job, good job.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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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야, 아유.
왜?
회사 했는 거 있네.
나이스. 어우, 스크린 잘 걸었어요.
사실 이게 아니었거든요.
네,
하지만
어스레치가
아쉽겠지만,
상대 수비를 안 했기
좀 좋지 않네.
네, 상대가 그렇죠.
때문에 똑같은 의미죠.
깜짝이야.
아이고.
아, 한 방에 뚫렸죠.
이게 안 올라와 있으면 센터가 올라갈 필요가 없어.
콜이 안 됐어. 콜이 안 됐어. 콜이 안 됐어요. 콜이 안 됐어.
하이 포스트를 지키는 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 수비가.
잘 뚫었어요. 좋아요.
나이스.
돌파 좋았어. 돌파.
적극적으로 해, 적극적으로. 서준아, 적극적으로 해.
공을 끌지 말라는 얘기죠.
지금 1대1 찬스야.
공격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죠. 주고
주고 바꿔.
다시 걸어주고
한번 오케이.
동훈이 비켜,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아이 페이크 괜찮았죠?
그리고 가드끼리도 좀 걸어줘도 될 것 같아. 내가 한번 이따 걸어보자. 찬스를 줄게. 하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뭐 먹었어?
너무 피곤해. 토요일 날, 너무 피곤해.
오, nice nice.
토요일 날 새벽에 나가기 죽을 것 같아.
몇 시 나가요?
8시.
6시?
11시에 끝나.
아 11시에 끝난다고요?
자, 와서.
차야지.
난 8시에 나와 집에서.
아, 미안하다. 용찬아, 너 앞에서는 모든 게 쉬워 보이겠지만 난 지금 조금 힘들다.
아니 형 나이가 있잖아요.
반성해.
어?
나이가 있잖아요.
한 명씩 잡아. 한 명씩, 한 명씩.
근데 이제 평일날 무조건 4시.
아 그게 좋은 것 같아 진짜.
날아가지 마!
아트! 아, 빨리 뛰어가! 그렇지. 올라가서 시간 올라가서. 나이스. 오케이. 동훈이 나이스. 동훈이 좋아.
다
Good, 동훈이 good.
무브 좋은데?
파울을 따는 각도로 들어가서.
잘해. 여자애 좋아하겠어. 피부도 하얗고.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덕진이.
근데 잘 올라왔다.
점수차 많이 나는데요?
중요하지 않아요. 저 31점 차 역전당한 적 있어요.
나이스. 반대 한번
아 아무도 안 뛰어줬어. 아무도.
때려야지. 너무 느리다. 스텝이 너무 느리다. 잘 피했는데.
응?
방금 약간 몸을 좀 아낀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 탕 그리고 올리면 돼. Good shot.
아, 종현 나이스.
아, 동현이 나이스.
종현 나이스.
아, 천천히 쏘지.
아.
형, 똑같이 빨리 똑같이. Nice nice.
Nice reverse, nice reverse 형.
파울이다.
아, 팔 맞어. 덕진이 까비 까비 한 발 늦었다. 까비 까비.
근데 이게 덕진의 느낌보다는 들어가는 게 너무 쉽게 들어갔어. 왜냐면 덕진이도 한 명 뛰고 있었거든.
뭐야 저게 훅 뚫.
집중해 수비.
땡겨 한 발씩, 한 발씩 땡겨, 한 발씩 땡겨.
Top에서 너무 확 돌렸죠.
응, 그렇지. 아, 잘 내려왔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비 나이스 비.
뒤에 봐, 뒤에 봐. 덕진이도 온다.
아, 잘 죽였다. 서준이 보고.
서준 열렸어, 서준 열렸어. 아 서준 열렸는데.
에이, 서준이 한번 넣었어야지.
늦었어. 주면 돼.
Good good.
저 요즘 맞들였는데?
받아먹기 힘들어. 근데 좀 떨려. 맞아.
약간 이게 올까 말까 올까 말까 그거 있지.
나이스 컷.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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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나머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달려 달려 달려
서준이 형 빨리 가자.
살려야지. 상대 빅 안 뛰잖아.
뛰어줘 뛰어줘.
나이스 패스.
Good.
아, 그거 좋다. 신동이 원래 포지션이 뭐야?
분명히 3.5라고 보면 돼.
3, 4번? 네.
3.5, 3.5. 그 요즘 많은 포워드 있잖아. 근데 슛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즘 슛이 안 들어가고.
쟤 고등학교 나왔어?
양정이요.
양정이야?
네네.
그럼 뭐야? 명균이 형 후배잖아. 그래? 명균이 양정이야. 양정 갔다가 이제 연대 갈 거야. 양선이 선배네 생각해보니까.
누구요?
명균이 형이라고 있어.
거기.
EBS 스포츠.
아 이게 무슨 자주 보이는.
럭비.
아, 명균이 형이 럭비인가?
경일이 형은 명지대야.
그지 그지? 헷갈렸어 지금.
스크린. 종현이 형 스크린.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오케이.
스크린 빠져주세요. 형 길게 사이드로.
괜찮아, 잘 썼어.
빼. 잘했어 잘했어.
경일이 형 자주 봤는데.
안 뜨기 잘했다. 좁아서 하이 포스트 잡아 한 방에 그냥 때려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에 이승준, 이동준 같이 뛰는데 공간이 별로 없어.
아우.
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어.
Good shot.
어휴, good shot.
몸이 기억하죠? 몸이 기억하죠?
폼 좋다, 폼 좋아.
소진이 오늘 좋은데?
그냥 이렇게 5명 들어가야 되는데 다음에? 그지? 3쿼터 말 것 같은데?
수명이가 4분 보면 돼.
네, 4번, 20개 4번 돼.
용찬이도 거의 3.5야 요즘 하는 거 보면.
용찬이는 좀 스윙 많이 해.
Yes.
Without 너 공간 없이 패스하는 거 하면 안 된다.
네.
맨날 말하는 거.
오른쪽으로 당겨, 당겨.
베이스 잡아주고요. 베이스 잡아주고.
세워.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도 돼.
쭉.
아, 나이스.
쇼.
오케이.
굿자, 굿자.
애들이 너무 잘해서 옆집이 좀 줄였네.
<clears throat> 용찬이 몸 풀어 이제 좀.
네. 이거 이제 그만 줘도 되나?
이럴 때 들어가게.
슬슬.
아니 양성이가 좀 돌려주겠지.
이거 꺼도 돼. 3초.
괜찮아.
정리해도.